반찬 없을 때 늘 찾게 되는 참치캔. 이거 하나면 한 끼 뚝딱이죠. 하지만 캔 뚜껑을 열 때는 날카로운 면에 손이 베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데요. 참치캔, 어떻게 분리배출하면 좋을까요?
반갑습니다. 안 교수입니다. 저와 함께 환경을 위한 작은 실천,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은 동원 참치 분리배출 편입니다. 다 드신 참치는 참치 통조림 용기와 뚜껑을 분리합니다. 분리하시고요. 안에 있는 내용물을 잘 버리셔야 합니다. 버리신 이후에 깨끗하게 통조림 용기와 뚜껑을 세척하시면 됩니다. 세척하시고요. 그리고 항상 물기는 닦아주셔야 합니다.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. 세척한 통조림 용기와 뚜껑은 캔유로 배출하시면 됩니다. 네, 여러분, 참치 통조림 분리배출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통조림 용기와 뚜껑에 있는 기름은 꼭 제거하고 버리셔야 합니다. 기름기가 있는 통조림 용기와 뚜껑을 분리배출하게 되면 다른 쓰레기들을 오염시켜서 결과적으로 쓰레기 재활용률을 낮추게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통조림 용기의 기름기 꼭 제거하시고 분리배출 하셔야 합니다.
다른 쓰레기들의 분리배출 방법도 궁금해요. 어떻게 알 수 있나요?
다른 분리배출 방법들도 쓰레기 사전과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올바른 분리배출을 실천하며 환경을 위한 작은 실천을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